다음 정보는 여러 출처의 데이터를 종합한 것이며 실제 급여 수준은 개인의 경력, 능력, 직종, 기업 규모, 지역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아래 정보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야 합니다. 연령대별 평균 급여. 아래는 이천이십이 년 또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의 연령대별 평균 연봉 추정치입니다. 세금 및 사 대 보험료를 제외한 실수령액은 개인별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자료 출처에 따라 수치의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. 이십 대 이천팔백만 원, 삼천오백만 원 초반과 후반에 따라 차이가 큼. 삼십 대 사천만 원, 오천만 원 초반과 후반에 따라 차이가 큼. 사십 대 오천만 원, 육천만 원 초반과 후반에 따라 차이가 큼. 오십 대 오천만 원, 육천만 원 초반과 후반에 따라 차이가 큼. 퇴직 시점에 따라 감소 가능성. 육십 대 이상 사천만 원 이하 퇴직 후 재취업 여부에 따라 차이가 큼. 직종별 및 기업 규모별 급여 차이. 대기업 일반적으로 중소기업보다 훨씬 높은 급여를 제공합니다. 평균 연봉은 육천만 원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. 중소기업 대기업보다 급여 수준이 낮으며 평균 연봉은 사천만 원 미만일 수도 있습니다. 공공기관 직종과 직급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대기업과 비슷하거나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일부 공공기관은 높은 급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. 전문직 의사, 변호사, 회계사 등 전문직은 일반적으로 매우 높은 급여를 받습니다. 기술직 아이티, 엔지니어링 등 기술직은 경력과 기술 수준에 따라 급여 수준이 크게 달라집니다.